형, 루이 암스트롱 노래 뭐였죠?
What a wonderful world.
아, 와라 어떻게 하지?
What a wonderful love.
응?
What I got to myself.
아,
What a wonderful world.
What a one 이렇게 노래할 때 이렇게 하는데.
날로 녹음 품질이 좋아지고 있는 우리 스튜디오.
We Studio. 아무도 우리에게 고민 상담을 하지 않았지만 굳이 찾아서 해드립니다. 턱이 갸름한 다섯 남녀의 안낄 뻔 참견 팟캐스트. 퇴근 전 가볍게 즐기는 오지랖 인스턴트 상담소. 지금 시작합니다.
야!
발음이 발음이
뭐야, 따라하는 거예요?
왜요, 왜요?
어, 끼우!
큐.
어?
애교 아닌가요, 이거 애교?
저는 아
리끼?
애교 애교 발사인가요?
저는 가성을
애교 발사?
자꾸 실명 얘기해요.
또
아.
<laughs>
이은 끼!
몰라, 편집 안 할 거야.
아, 이거 누가 알아? 이거 몰라, 몰라.
맞아요.
에이 페이지스!
뭐야, 뭔 말하려고 그랬어요?
가성이 잘 안 나와가지고 우
아.
저 성사나?
이거를 우 이거 이게 안 돼요, 이게.
<laughs>
아, 진짜 웃겨.
이거 표정을 봐야 돼.
아, 이,
좀 하고 싶은데
이거 표정을 봐야 돼.
아, 살살해요, 살살. 살살하면 나요.
아, 가성을 어떻게 냈지?
그 나잖아요. 아, 이거는 쇳소리.
그럼 어떻게 내는 거예요?
이거 가성인데 이거는 나 사, 좋잖아.
가성을?
그냥 귀신 소리.
뭐야? 여기서 잠깐. <laughs>
그게 과성이에요?
가성이잖아요.
이, 어.
근데 여기서 바람을 넣으면 이제 좀 소리가 좀 이렇게 헤헤헤 뭐지?
음.
하 <clears throat> 그냥 넘어가죠.
예, 어쨌든 예.
<laughs>
안 되네.
자기소개 하시죠.
네, 자기소개.
자, 어, 저거죠? 아,
네, 짝남.
짝꿍 남자.
십이 년간 십이 년간 누군가의 짝꿍이었던 레고성입니다.
옛날에 짝꿍 많이 썼는데. 그게 뭔 말이에요? 십이 년간 뭔가의 짝꿍이었다.
초중고 십이 년간 누군가의 짝꿍이었던.
아.
고등학교 때 한 명씩 앉았던 아니구나. 네, 아까 시험 볼 때지 참.
음.
양쪽이 짝꿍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쵸.
음.
음.
짝지도 있죠. 짝지, 짝지를 뭐라 하지 않나요?
짝지.
짝지?
짝지가 그 그거잖아요.
짝지.
짝꿍의 사투리인가?
방언 방언.
아,
아, 그러니까 좀 나이 드신 선생님이 짝지 바꿀 때 됐다
아, 맞아요, 맞아요.
어, 난 몰라.
이런 의미.
아, 맞아,
<laughs>
나, 왜 나 처음 들어보지?
맞아.
아, 그래요?
나 이걸 왜 알고 있냐?
아, 왜
아, 그래요?
이게 쓰는 쓰는 사람들이
지방에서 온 친구들 많이 있으니까
아,
음.
있고 안 쓰는 사람들이 있고.
어 진짜요? 어, 나는 왜 그런 걸 자꾸 알지?
맞아요. 짝지.
뭐 경상도 애들이 막 그게 짝지라고 하잖아요.
아, 요즘 말 좀 알고 싶어. 요즘 말.
요즘 말?
침을 너무 많이 흘려.
요즘 말.
나중에 내부자 특집을 한번 해야겠어.
짱 오늘 오늘 하는 짱남이 요즘 말이잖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짝꿍이라 그랬잖아요. <laughs> 짝꿍 남자?
그러니까.
짝, 짝남을 몰라서.
어.
근데 짝, 짝남도 옛날부터 썼는데? 좀
음.
음, 그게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썸녀, 썸남 이때부터.
뭔가 커뮤니티 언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커뮤니티를 잘 안 하니까, 인터넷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짝, 저 짝눈 남자거나 짝꿍
커뮤니티를 잘 안 하니까.
음.
남자거나 이렇게 생각했어. 난
음.
근데, 근데 왜 어르신들도 그런 단어를 모르는 게 다 그런 걸 안 해서잖아요.
짝사랑이라고 생각해본 적이 없어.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치. 왜냐면은 저 그거 어저, 어, 며칠 전엔가 그거 봤는데 그 뭐지 슈돌을 봤는데 거기에서 이동국의 슈돌.
슈돌, 슈돌.
슈퍼맨이 돌아왔다.
네, 어, 아시네.
아, 맞아요. 어, 어.
거기에서 이제 이동국 애기들이 그, 예, 아마 그럴
만세.
그건 엄청 옛날에 만세나.
거예요. 맞아요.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어요. 시안인가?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
아닌가?
아니
여튼
마, 아니, 아니, 그건
대박이가
대박이, 아,
대박이야.
아,
대박이다.
태명이었는데
대박이야.
대박.
맞아.
대박이.
만세는 저기 아니라
대박.
대박이, 대박이.
아.
송일국이,
대박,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어.
아
맞아.
송, 송일구?
대박이란다.
맞아. 아, 그렇게
맞아.
송일국.
됐다. 다 까먹었다.
태명이었는데
근데 여튼 거기서
대한독립 만세, 아니, 저
음.
애기들이 가수를 보다가 <laughs> 대한독립
대한민국 만세.
<laughs> 이름이 독립이야.
만세.
태연형이 맞아! <laughs>
대한민국만 민국이 얼마나 귀여운데.
그러니까. <laughs>
스무 살 되면은
애들이 진짜 컸어요, 걔네는.
완전 어른 됐잖아, 어른.
음.
근데 여튼 거기서 애기들이 그 막 춤춘다고 비티에스, 비티에스 이러는데
음.
음.
그 뭐지? 이동국도 모르고 그거를 도경완이 나레이션을 하고 있었는데 도경완도 모르는 거야.
아, 비티에스를요?
네, 근데 우리 엄마가 이제 곧 육십이 다 되시거든요.
어.
우리 엄마는 알아. 비티에스가
언니
음.
방탄인 걸.
때문에.
저 맨 처음에 비티 맨 처음에
아니요! 나보다 티비 더 많이 봐서 우리 엄마 알아.
저도 비티에스 잘 몰랐어요.
비티에스 들었을 때 저 피티였다는 줄 알았어요. 아, 피티였어, 피티였어 이런 줄 알고 피티였다고?
아, 진짜요?
피가 튀었어?
음.
<laughs> 네, 비티에스였어.
아니 근데 저도 진짜 아이돌을 몰랐어요.
음.
이 회사 오기 전까지 전 트와이스가 누가 누가 있는지도 몰랐다가 욕을 너무 많이 먹고서는 지금 그건 공부하다가 아는 거라 그 관심 분야를 많이 보면서 알게 된 거라 비티에스도 몰랐어요 원래.
음. 자기소개 한번 더 하시죠. <laughs>
십이 년간 누군가의 짝꿍이었던 레고성입니다.
큐! 한때는, 네, 한때는 짱남에서 지금은 누군가의 남자로 풀도입니다.
갑자기.
<laughs>
멋있었어. 아, 정미야 듣고 있니?
아니 아! 오그라들어서 내 손이.
아니 근데 이게 본인 실명 안 밝혀도 되고 이렇게 <laughs> 맞아 여자친구 실명만 밝혀도 돼요?
맞아 맞아. 진짜 나쁜 남자였어.
아, 몰라.
그러니까.
여자에 대한
<laughs>
<laughs> 어 그러니까.
배려는 일도 없는. <laughs> 아 여자친구 이름이 흔해서 다행이네요.
네, 흔해서요.
해봐봐요. 뭐 나올지 기대된다.
예, 현재 짝도 없이 수많은
<laughs> 아니, 형 속이 하나 왔다. 예, <laughs> 이거부터 나온다.
예, 수많은 나머지 직원들보다 더 큰 방을 혼자 쓰고 있는
예.
음.
유심 아저씨입니다.
갑자기 무슨 흐름에서 이 소개가 나온 거죠?
<laughs> 짝이 없, 없이 혼자서
아, 짝 없이 외로운 방에서 혼자.
아.
네, 호- 그 넓은 방에서
가끔가다 할머니들 오시잖아요.
큐. 할머니들과 아주 큰 방에서 같이 안무를 추고 <laughs> 줌바렐라.
아, 할머니들이 진짜 상추님만 치마 입고 다니셔가지고.
어.
음, 네.
짝, 짝. 어, 저 그러고 보니 이 회사에서 계속 그 저희 회사 최고의 미인 중 한 분이신 어린 대리님과 계속 짝꿍이었어요.
음.
송입니다.
부럽네요. 부러워요.
부럽죠?
예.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저는 만인의 짱녀 술입니다.
우!
오, <laughs> 비주얼 담당.
근데 진짜 항상 항상 하면은 각 완전 갑분싸로 만- 만드는
욕먹을 짓을 해, 욕먹을 짓.
왜냐면 내가 엄청 뜸들여.
그걸 만들어.
내가 되게 자신 없이
그러니까 뜸들인 거에 비해서 그렇게 결과물이 대단하지 않아.
<laughs>
어,
<laughs>
별로 하고 싶지 않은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 내가.
욕만 먹는 것 같아.
자, 오늘
그렇군요.
짝눈을 가진 여자.
네 사연 읽어주실
네, 오늘은 사연은 제가 휴가를 맞이하야.
내일부터 안 나오시죠?
네.
아이고야,
그래서 저희 미리 다 뽑아놔야 되잖아요.
아, 맞네.
아이고야, 아쉬워라.
자, 오늘의 사연.
뭐가 안 보이나요 지금?
뭐예요? 에드짐? 에드짐이에요?
그냥 영원님이라고 하면 돼, 이럴 땐.
영어님.
<laughs>
그래.
어, 내 친구가 아프리카 방송할 때 맨날 영어 모른다고 누가 별풍만 쏘면은 네, 영어님 감사합니다.
네, 영원님 그,
영어 몰라요? 네, 영어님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딱 그거네.
네.
네.
네. <laughs>
오늘의 사연은 이제 잉글리시님이 보내주신 짝남이 저를 좋아하기 시작하면 정이 떨어져요 라는 사연입니다.
음,
제가 한번 <clears throat> 아, 아주 사연이 짧고 너무 좋은데요.
네.
자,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항상 전 이상하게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저를 좋아하기 시작하면 정이 떨어져요. 짝남이 저를 좋아하기 전에는 전화만 해도 두근두근하고 맨날 만나고 싶은데 정작 짝남이 저를 좋아하기 시작해 전화할 때 애교 부리고 만나자고 하면 싫어져요. 정 떨어지고 좀 징그럽달까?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짝남이 저를 좋아하면 기쁜 게 정상인데 왜 전 정이 떨어질까요? 유유. 오늘도 짝남이 먼저 만나자고 하는데 왜 이렇게 만나기 싫은지. 혹시 저랑 비슷한 경험 하실 분 댓글 부탁합니다. 야, 여기가 끝에 망, 망했다.
이게 지금 뭐 댓글
아, 잘했는데.
왜요?
뭐 이거 욕먹자는 얘기죠 지금?
댓글 뭐 있어요 지금? 댓글.
아, 근데 이런 류의 친구들이
헐. 이거 완전 현대인들 지배하고 있는
저는
어, 맞아. 나도 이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정신질환의 일종.
아, 약간 도끼병 같은 거예요?
자존감 낮은 사람.
음.
맞아. 자존감 낮은
아니 근데
음,
사람이 이런 게 좀 많다고.
이게 제가 한 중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이 내용은 끊이지 않고 매번 매주 매회 올라와요.
근데 이,
이런 질문하는 친구들이 너무
음.
이게 근데 왜 자존감 낮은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많아요.
지금 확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왜냐하면 자기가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자기의 존재 증명을 그렇게 하는 거죠.
자기 애가 낮으니까
상대가 음.
음.
그,
나를 좋아하네? 왜 이렇게 못난 나를
아, 그런 것
어, 어.
좋아해? 너도 그럼 가치가 굉장히 낮은 애였구나.
때문에. 아,
이렇게.
원래는 되게 환상에 높게 보던
완전 다르구나.
음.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함으로써 어 내가 조, 내가 그렇게 크게만 생각했던 사람이 고가 나를 좋아해?
음, 음, 음.
이렇게 생각한대요.
아, 아, 완전, 아, 저는 완전 다른 개념으로 받아들였어요.
아 그게 입고 생긴 거 아니
어떡해요?
그러니까 이제 날 좋아하게 만들었으니 난 이제 다른 남자를 좋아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아,
아, 뭐야, 완전,
아 진짜
아 아니 아니
완전 드라마인데?
어이없어.
완전
아
아 근데
작가, 완전
진짜 그러니까
아, 그, 그러니까, 아, 그
작가야.
근데 충분히 네,
작가.
생각으로 했어요.
상식적으로 그렇게 나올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저 저번 그 회차의 그것과 저는 연결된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주변에 모쏠 특징 있죠. 그런 애들이 이런 애들이 많았어요.
음,
그래요.
음.
막상 잘 되려고 하는데 어 어 막상 잘 되려고 하는 찰나에 이렇게 막 아사리판이 나더라고요.
자존감이 낮으니까 계속 못 만나는 거야 누구를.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아 나는 모르겠다고 막 그런 애가 좀 있었어요.
어, 저는 저는 저가 짝사랑하는 사람이 날 좋아한 적이 거의 없구나. 어렵네.
어.
늘 먼저 여자분이 좋아하셨다고 지난번 방송 때 고백하셨잖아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니 저는 아,
키
<laughs>
아까 전
백구십인데.
그래서 근데, 근데 그러면은 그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아까 전 예, 예.
자존감이 낮은 현대인들이라면 만약에 제가 날 좋아해.
네.
그럼 쟤는 제가 쳐다보면 안 되는 여자잖아.
음.
너 나 같은 사람을 좋아하냐?
음.
그러니까 얘도 낮은 애구나 이렇게 되는데 저는 그게 아니라 나를 알아보다니.
음.
<laughs> 높은
네가 나를 알아봤어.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남자랑 여자랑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자존감, 높은 자신감. 맞아요. 이런 게 여자들이 좀 이런
어.
아, 그렇대요?
네.
친구들이 많대요. 예, 여자들이.
아, 왜냐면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그 예를 들어서 저는 이런 썸 탄 관계가 아니라 누군가를 사귀고 한 어느 정도 이 친구가 나한테 백 퍼센트 마음을 열었다는 게 보이면 그때부터 좀 식는 거예요.
음.
음,
어.
사귀는 상태에서.
나쁜 남자네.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랬어요. 어렸을 때.
어.
음.
어, 지금 아직도 어리시잖아요.
아니에요.
저는 저는
<laughs>
아직 아재지 아재.
아니 데뷔도 못했는데.
저는 거기서 안도감을 느껴요. 되게. 그러니까 제가 여자친구가 날 너무너무 좋아하는 게 다 티가 나요.
어떤 안도감이?
한 행동 보면.
음, 음.
그러면 저는
아, 근데 남자들이 보통 그런 게 심한 것 같아요.
네, 그게 약간 말을 과장해서 보태면 좀 정 떨어져요.
뭐가 있어요?
아니, 아, 그건 좀
그때부터.
음.
심했다. 근데 그런 말이 있잖아요.
잡아넣은 물고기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진짜 딱 그런 표현 있잖아요. 왜 그림으로 설명한 것 중에 여자는 되게 서서히 좋아하는데 남자는 순간적으로 불타서 막상 이 여자가 너무 좋아서 막 구애를 하다가 이 여자가 마음이 온 것 같았을 때는 뭔가 자기 마음 이렇게 되게 어,
그러니까 정복을 했으니까 이제 어.
음,
맞아, 맞아.
느슨해져가지고 잘 안 해주면 이제 여자가 그제서야 나한테 왜 이렇게 변했어? 막 이런 반복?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연애가 계속 반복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음 그쵸 뭐 그렇 그쵸.
그물 속에 있는 물고기니까 이제.
아 근데 또 아, 옛날 얘기하기 싫어가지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
어, 하지
현재,
아 아니
마세요.
미래 얘기야, 미래 얘기.
현재 연, 연인과의
아 아니
미래.
얘기세요.
제, 제 얘기 말고
이세 얘기예요, 이세
어.
그러니까 어, 왜 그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남자들이 왜 그러는가에 대해서
얘기.
음.
내 거고 내가 이미 씨를 뿌렸다라고 생각하면은 나는 이제 다른 또 내 종자를 퍼뜨리기
아, 음.
아, <laughs>
위해서 약간 그게 좀 또 제가 옛날에도 몇 번 얘기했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이 여자분은 여자 만약에 그 책에서 내용대로라면 여자는 남자한테 계속 매달려야 된단 말이에요.
이분이 말.
음.
음.
짝남한테. 왜냐면은 나는 이제 이 사람의 부인으로서 먹을 걸 받아야 되고 어떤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 이 여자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
그럼 이게 요즘 현- 현대 사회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여자는
사, 이게 여자일까요? 사연이?
여자라고 짝남이라고 그러잖아요.
여자 아니 여, 여자로 어, 짱 아, 아 남자 남자일 수도
아, 맞네, 맞네.
맞아요.
있어요.
남자, 남자였어요. 본인 여자라고 했어요? 남자, 남자일 수도
아, 아니네.
잠깐 남자 남자면은 나
있죠.
<laughs>
나갈래. 아, 나 씨, 나 이거 안 할래. 그러면
아니,
아, 그럴 수
나 이,
왜요?
있겠네.
그럴 수도
나
아, 맞다.
있지.
싫어.
짱나, 아,
아,
어.
아, 어쨌든 아까
남자일.
아니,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편견을 가지는 방송하면
진짜.
맞아.
안 됩니다.
맞아.
열린
남자
아까 전에도
방송해야 됩니다.
남자일 수도 있어.
얘기했지만 약간 이어서 얘기하자면은 저는 음, 안도감을 느끼면서 정착하게 된다고 해야 되나?
음.
싹 그냥 아 이제 막 난 있을 게 있어 이제. 내 반쪽에 찾았으니까 아 더 이상 찾지 않아도 돼.
그럼 언니는 그런 경우 있어요?
어떤 경우요?
뭐, 남자가 만약에 짝남이 언니를 좋아했다고 느꼈을 때 어때요, 언니는?
음. 아, 전 제가 조, 제가 좋아하는 애가 저를 좋아해서 사귀었어요.
그래서 구 년을 사귀었어요.
그래서 이제 더 많은 정보가 없어.
<laughs> 없어요.
그 이전에는 그, 어, 그
그 이상 업데이트가 안 됐어.
업데이트, 업데이트가 안 되네.
이전에는 그 어떤 감정도 느껴본 적이 없었다고 살면서.
업데이트가 안 됐어. 업데이트가 안 됐어.
저는 그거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말했던, 말했던 것처럼 이 친구가 날 좋아한다는 확신이 들기 시작하면 약간 그때부터 마음이 뜬다 그랬잖아요. 제 여자친구는 칠 년을 만났는데 확신이 아직 안 들어요.
그래서,
아, 그래서 예전에도 얼마
아.
그래서 맨날, 그래서 맨날, 그래서 맨날 듣고 있냐고
전에 막 결혼 얘기 막 이런 거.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
그렇게 강조하지. 얼굴이 빨개지셨어.
아니, 아픔이 있었네, 아픔이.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 아니, 내가 무슨 말 하는지 <laughs>
아니, 이거 알고 보면 혼자 사귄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칠 년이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야.
칠 년째 짱녀 있네.
<laughs> 아니 들어봐요, 들어보. 이게 뭐냐면 제 여자친구가 뭐 표현을 막 이렇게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뭘 좋아해도 뭐 좋아한다 막 그런 게 아니에요. 옆에서 그냥 시큰둥해요. 그냥 약간 그냥 어
아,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러니까 그, 그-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날 좋아하게끔 계속 뭔가를
왜요?
음.
어필하고 그 과정이 있는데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 이 사람은 제 여자친구는 그 좋아한다는 최고의 표현이 만나는 거예요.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날 만나는 거지.
음.
안 좋아했으면 애초에 만나지도 않았다는 거죠.
아니, 표현을 뭐 많이 안 하면 힘들긴 하겠지만 저는 이걸 들었을 때 너무 표현을 안 한다기보다 그냥 자기 일이 중심인 사람으로 느껴졌어요.
음, 음, 음.
그냥 왜 이성 친구한테만 온, 올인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내 거 내 할 일 다 하고 중심이 딱
제 여자친구가 그래요.
음.
되어 있고 거기에서 이제 추가로 이렇게 만남을 하는 거, 그러니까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음. 저는 그게 반대였어요. 저는 그게 무조건 연애를 하기 위해서 나머지 것들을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음.
음.
내가 연애를 하기 위해서 돈도 벌어야 되고 차도 사야 되고 뭐 올바른 뭐 생각도 있어야 되고 건강한 몸도 있어야
근데, 음.
아.
되고.
아, 여기서 우리 가, 큰 가치관이었어요.
아 그래요?
저도 사랑을 하기 위해 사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여자친구 없고 만약에 그거 없으면 저는 여기 안 있어요.
음.
지금 나가서 여자친구 찾고 돌아다녔을 거야 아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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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는 여자친구 없으면 그냥 지방 내려가서 혼자 짱 박혀갖고 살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사귀진 않지 또. 다 만나보고서 이제 연락해보고 괜찮다고 생각하면은 이제 사랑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 여자가 저한테 호감을 딱 이제 표시하면은 저는 사랑에 빠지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 똑같이 생각해요.
음.
진짜. 음.
저는 그런 면에 있어서 제가 정말 현대인의 표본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저는 솔직히 사랑이 꼭 해야 된다라는 주의는 아니에요.
<laughs> 음.
그냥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갈 때 사랑도 하면 좋다지 얘를 꼭 해야 된다의 그건 아니라서.
음.
그래서 지금 근데 저 같은 사실 현대인들 되게 많잖아요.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요새 이제 연애나 결혼 아예 뭐 그게 어쩔 수 없는 포기도 있을 것이고 내지는 자기 취향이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안 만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하긴 한데 저는 약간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 여기서 저는 약간 판타지적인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을 하자면 왜 살자, 왜 사는가?
음, 음,
음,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사랑꾼이야, 사랑꾼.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일에, 일에 대한 것도 사랑이고 친구들끼리 만나서 우정을 나누는 것도 사랑이에요. 모든 건 다 마음이 더.
아니 전 여, 전 여자랑만 사랑.
아, 저도 여자랑 여자인데 남자랑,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감정이 저는 똑같다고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 무슨 말인지
생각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다 그러니까 정이라는 거, 정.
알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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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저는 정이라고 생각해.
사랑이죠, 다.
맞아요.
내가 사랑에 올인할 줄 아는 사람은 내가 일에도 올인할 수 있고 그 순간만큼 일, 내가 하는 것, 뭐 친구랑 만나 친구랑 올인도 할 수 있고 근데 여기다가나 어디나 어중간하게 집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디 가나 어중간하게 집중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물론 그렇다 해서 제가 제 삶에 열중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laughs> 나는 나를 봤을 때 이건 거짓말인데 그냥 그렇게 어, 그렇게
알잖아요. 알잖아요. 겉과 속이 다른.
진짜 너무 뭐가 뭔지 모르겠네.
<laughs> 그렇게 믿고 살아가고 있는 거죠. 내가 그래야 사랑도 열심히 해야지. 내가 하는 것도 열심히 할 수 있고.
전 딱 중간이에요. 저는 완전 사랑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래도 거기에 내가 그 뭐라 해야 되지? 그게 다 중심이 되진 않는 것 같아요. 내 삶의 방향이 다 그것 때문에 움직이진 않고 굳이 내가 혼자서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데 사랑이 아니면은 아예 못 살아가는 애들이 있어요. 주변에 보면은.
음,
아, 아까 그거 같아요.
그래서 계속 연달아 계속 만나고.
남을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먼저 사랑하는 그런 주의.
응, 응.
그러니까 이 요새 현대인들 중에 좀 그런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 맞아요. 응.
음.
나를 최고 가치로 두는 사람들.
응.
음, 음,
나를 최고 가치로 두고 내가 나를 사랑할 줄 알면서 다른 사람도 사랑할 줄 알기 때문에 저는 사랑도 중요하다고 여기는 거고 다른 애들 중에 그런 애들이 있어요.
음, 음.
왜 내가 혼자 스스로 잡지 못하고 누군가를 의존해서 누군가로 대신해서 나를 사랑받길 원하고.
아, 맞아, 좀.
우리 첫화 때 그 사연 주인공.
음.
아, 첫 회가 기억이 나요?
저 그거는 이게 이거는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고 생각하죠.
그건 자존감이 엄청 낮은 거죠.
아, 이거는 사랑이 아니고 그냥 구속받고 싶고 감시받고 싶고 통제받고 싶어하는 그런 거지. 노예 본능이지. 사랑이 아니라.
노예 본능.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약간 그거예요.
그건 나, 응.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그냥 어떤 방법으로든 찾는 거죠. 자기 스스로 찾질 못해서.
그러니까 그때 그좀 다른 것 같아요.
자존감.
그러니까 우리 생각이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사랑이라는 거는 이제 그거는 제가 그 얘기, 사례를 들어봤을 때는 그거는 그냥 되게 어린
응, 응, 응. 아.
그러니까 그거는 심리적 심리적 불안 증세 같아요.
거예요. 통제받 어, 어, 통,
그거는.
음.
근데
통제받고 싶어
어.
또 그 친구들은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하고. 그러니까
응, 맞아요.
그쵸.
그렇게
그러니까 근데 진정한
예.
생각을 한 애들이 있어요, 주변에.
사랑은 제가 생각하는 진정한 사랑은 진짜 내가 스스로 줏대가 있고 내가 판단할 줄 알고 내가 할 거 잘하면서 이 사람에게도 내가 이 시간만큼은 되게 열심히 잘 해줄 수 있는 게 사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이득이 되고 나한테 시너지가 와야 되는데 그게 계속 나한테 나를 불편하게 만들고 나를 옥죄면은 그게 진, 진짜로 그 사람이 사랑이라고 말할지언정
음, 음.
음.
별로 필요한 사랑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그거는
그쵸.
사랑을 가장한 어떤 다른 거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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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친구도 사실 자존감을 높이면 될 문제인데 아직 나이도 어리 어리다고 했으니까 그쵸.
어, 전 근데 진짜 자존감 얘기가 나올 줄 몰랐는데 와, 진짜 다르구나.
근데 이게 여자들은 좀 이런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되게 많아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어장관리 아니에요? 그 그죠? 어장관리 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자존감이 낮아서 나를 짝남이 좋아하기 시작하면은 정 떨어지는 사람들.
이런 사람은 어떻게 연애해요?
이런 사람들이 어장관리 하는
연애를 못 하죠.
연애 안 해요.
거 아니에요?
안 하거나 못 하거나.
근데 하,
계속 못 하는 거겠죠.
음.
하고는 싶어 할 거 아니에요?
아니요, 하고 싶어 하지 않는 애들도 있어요, 심지어.
어, 진짜로?
그러니까 짝사랑은 하, 예, 짝사랑은 좋아하는데 만나는 것 자체는 무섭거나
짝사랑만 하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음.
이게 좀 두렵거나 내지는 뭐 이런 사람들.
음. 아니 거기까지만 좋아하는 사람도 있- 있어요. 뭐냐면은 진짜 어느 잘 돼가는 과정 있잖아요. 그래서 막 설레고 막 여기까지만 딱.
음, 아,
근데 이제 이 정상에 왔으니까 내려가야지 이런 느낌 있죠.
음, 약간 아이돌 좋아하는 느낌인데?
거기까지만 즐긴 친구들이 있어요. 그 중학교 때 어떤 여자애가 그런 애가 있었어가지고.
그러게.
음.
근데 어쩌면 저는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더 크다고 생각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잘 모를 때는 너무 이제 막 금사빠처럼 이제 막 하- 환상의 존재하고 사랑을 하는데
그럼.
음.
얘가 날 좋아하기 시작하면은 진짜 이제 얘와 나는 사랑을 나눠야 되고 뭔가 교환을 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게 두려운 거야.
이제 뭔지 알아? 이제 이제 어 일이 벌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싫어지는 거일 수도 있다 저 생각을
음.
음.
해요. 그러니까 진짜 진지한 관계로 가면 헤어지는 것도 무섭고 떠나는 것도 무서우니까 사랑을 못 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
음.
약간 왜 새학기 시작하기 전에 설렘 반 두려움 반이 있잖아요. 공존하잖아요.
음.
그런 거 아닐까요? 이게 시작을 하면 어려운 게 아닌데 처음이니까 뭔가 서툴고 이미 답을 내려버리는 거잖아요. 애초에 내가 이것저것 다 생각하다 보면 복잡하고 힘들고 그러면은 아, 싫어지고 안 하고 얘 자체도 싫어지는 거예요. 사랑까지. 그러니까 한번 그냥 질러보는 게 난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그냥 막 그쵸, 뭐 싫어진다는 게 뭐 저는 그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음. 저도.
짝사랑했던 경험 있으세요? 짝사랑.
아 저는
<laughs> 짝사랑.
절절하게 짝사랑했던.
제가 초등학교 때 제가 짝사랑에 뭐, 뭐 학교에서 민들레로 유명했죠.
아, 민들레.
아, 진짜?
핀란이 심했어요. 제가 학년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육 학년 때까지 삼 년을 좋아했는데 제가 삼 년 동안 한 진짜 이천 번 정도는 고백한 것 같아요.
아, 이천 번이요?
메일로도 하고 버디버디로도 하고.
하루에, 하루에 일주, 하루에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아,
가볍다.
거의 열 번씩 고백한 건데?
너무 가볍다, 그거는.
그러니까.
아 근데 그런 식으로 고백을 했다라기보다는 이제 막 그 걔를 좋아하는 애들 되게 많았었어요.
음,
학교에서
아.
인기녀였구나.
인기녀였는데 이제 막 어떤 남자애는 얘를 좋아하니까 싸우기도 해.
음.
막 그럼 저는 오히려 막 남자애 막 가서 말리고 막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야 뭐 여자애들 앉아 있고 남자애들 앉고 싶은데 앉아 이러면은 남자애 두세 명은 막 가서 가서 막 싸우는 거야 둘이서.
아.
음.
근데 저는 다 알아요. 애들은 다 알아. 전교생이 내가 제가 얘를 좋아하는 거 아는데 저는 걔 옆자리에 못 앉아. 부끄러워가지고 못 가고 혼자
음.
아.
이렇게 주변 자리에 앉아
아우,
귀엽다. 아유, 귀여워.
있다가 걔네들이 막 싸우면은 왜 싸우냐 가서 막 말리고.
말리다가 안고, 어.
말리다가 슬쩍 앉은 거 아니야? <laughs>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지금이었으면은 진짜 선생님 이야기, 선생님 좋아하는 사람 옆에 앉죠. 그럼 이 앉아 있을 거야. 거기 이렇게 앉아서 얘기했을 거야. 근데 그때 당시엔 너무 숫기도 없고 되게 진짜 막 순진해가지고 걔를 삼 년 동안 좋아하고 막 그 여자애가 그런 적도 있었어요.
음.
막 그때 오 학년 때 수련회 갔다 오면서 사 학년 때인가?
음.
가 나를 어, 레, 아,
어, 레고성이.
음.
레고성이 나를 짝사랑 오래 했으니까 내가 이제 막 버스 뒷자리에서 내가 이렇게 기회를 줄 거야. 가, 내가
우와. <laughs>
오.
학교로 돌아가면은 우리 사귀는 거다 이랬는데 아니 걔가 <laughs> 그거 돌아오는 길에, 아 술을 마신 게 아니라 초등학생이잖아요.
우와. 술 마셨어?
<laughs> 초등학생인데.
돌아오는 길에 딴 남자애가 귀엽다고 걔랑 사귀어버린 거야.
어머.
돌아오는 길에요?
<laughs> 어머.
그러니까 버스 출발할 때 나한테 기회를 준다 그래놓고
와, 이거 끼부리네.
어머.
그날 때 끼부릴 줄 아네.
아.
와가지고 딱 와가지고 학교 도착하니까 다른 애랑 사귀고 있는
아니 얼마나
남자친구가 생긴 거야.
거야.
얼마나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았겠어 하루에도.
예.
어, 초등학생인데.
그러니까는 뭐 그럴 수 있겠지.
어.
그러니까 근데 애는 진짜 끝까지 사귀어보지 못했어. 근데 그, 그 당시에 진짜 막 발육이 굉장히 빠른 여자애들 있잖아요.
어.
걔네들이 저 막 되게 좋아했었어요. 막 진짜 막 제가 얘 좋아하고 있는 거 아는데도 편지랑 그 삼백 원짜리 커플링 집어 넣어가지고 안 사귀 좀 죽여버린다고 <laughs> 사귀어주라고 막 이렇게 해갖고 받고 진짜 하루 동안 끼고서 무서워가지고 덜 떨면서 이렇게 있던 적도
음.
그런 애들 있어.
있었어요.
맞아. 이 사귀는 것 같지도 않고 옆에 얌전히 이러고 사귀는 거래.
어. 그때는 어.
사귐을 당하는 거지, 거기서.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사귀를 당하는 거래.
막 하루 지나고 잃어버렸다고 안 끼고 다니고 막 그러면 헤어진 거라고 걔가 저 막 그때 막 일본어로 걔 일본어 공부 안 했는데 막 공책에다 일본어 써가지고 공부하라고 저한테 막 주고 이랬었어요.
아, 너무 웃겨. 어떡해.
음.
음.
근데 중학교 때서 후회 엄청 했지. 어, 퀸카가 된 거야 그 학교에. 얼마나 발육이 빠르니까 얼마나 거대해졌겠어.
음. 아이고.
그건데
진짜 이뻤거든. 진짜 이뻤었어.
이거 우리 우리 아까 그거 생각나는데 오전에 들, 들었던 성희롱 안 들으셨죠?
성희롱? <laughs> 나도 나도 그 얘기 계속 생각했어요.
안 들으셨죠?
아니
초반부터.
그러니까
그거대가 그거대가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닙니다. 키가 커졌다는 얘기지.
어쨌든 발육이 다 포함돼요.
아
뭐 다른 얘기일 수 있는데 저게 그런 아까 전에 받았던 성희롱 교육이 그게 현실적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그거랑
네.
다 그냥 다 지켜지는 사회가 되면은 진짜 하, 힘들어지겠다.
별개로, 그러니까 응.
아무도 못 믿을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예를 들어서 예전 회사에서 이사가 저 되게 좋아해서 막 쫓아다녔잖아요.
진짜 나도.
그런 건 당연히 문제가 되지.
음,
근데 아니 근데 그거를 뒤에서 수근수근 거리는데 나랑 거리가 멀어서 내가 대답을 못했어. 그러면서 야, 쟤 집이 어디라 그래? 막 이러면서 아, 쟤 내 스타일인데 막 이게 너무 멀리서 들리니까 내가 말을 못하겠고 가, 잠깐씩 한 번씩 불러서 너 이리 와봐 이러더니 너 어느 동네 살아 이러고 그러니까 그런 행동 다 보였던 게 와, 내가 왜 그냥 대표 먼 사람이고 높은 사람이고 그러니까 내, 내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했을까?
음. 그러니까 응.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런 거는 당연히 잘못된 건데 저는 이제 아까 교육을 하면서 무조건 이제 신고하는 방향으로 이제 제 답변을 주잖아요. 근데 큰 회사면은 인사과에다가 신고를 한, 한다거나 뭐 저런 뭐 여가부에다 신고를 한다거나 그런 과정이 너무 자연스러운데 작은 회사에서는 그게 솔루션이 될 수가 없다고 봐요, 저는.
맞아. 전혀 맞지 않죠. 맞아요. 전혀
전 나갈 때
음, 맞아,
맞지 않죠.
다 신고해버리려고 그 마음 먹었어 아까.
근데 저는 저는 근데 이거는 좀
그러니까 계속 다닌다는 전제하에 저게 솔루션이 될 수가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게 그러니까 높은 사람이고 저 아까도 얘기했지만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직장 상사가 그런
하긴.
맞아요.
가해를 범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그분들이 없고 우리 밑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듣는 거는 전혀 의미가 없어요.
맞아요.
어.
아니 그것도 그건데
맞아.
그러니까 근데 아까 그분이 그랬잖아요. 높은 사람 있으면 자기가 불편해서 말을 못할 거라고.
음.
없는 게 다행이라고.
그러니까 난 저 그, 그 성희롱 교육이 전혀 실효성이 없다고 느껴지는 거야, 정말.
그랬지. 씨, 잘못했어. 근데 의식이라는 거를 우리가 안 하고 있다가 이걸 조금이라도 하면 발전이 있다는 거죠.
음,
저는 이런 과정이 있었다는 게 너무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분명히 이게 분명히 나중에 발전이 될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회차가 하나 나왔어.
우리가 작은 회사에서 말을 못하고 있겠지만 이게 시대가 변하면 변할수록 말할 수 있는 기회는 더 커지고 목소리 높일 수 있는 기회는 커질 거예요.
그렇지 이제 그.
저는 그만큼. 자, 여기서 잠깐 이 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